자네 지금 뭐하고 있냐? 아에 네. 업무를 보고 있었습니다 휴대폰 보고 있지 않았나? 거래처의 문자를 가로로 들고 있던데 가로로 보내고 있었습니다 그렇군 그럼 내가 자네 휴대폰을 잠시 봐도 되겠나? 네 그럼요 언젠가 영화에서 본 적이 있다 손은 눈보다 빠르다고 했던 거 걱정할 거 없다. 폰을 뒤집는 순간 홈 버튼을 눌러서 화면을... 풍작꾸만 내가 직접 보도록 하지. 그렇지. 최근에 휴대폰 바꾼 걸 잊고 있었다. 내 최신형 스마트폰은 같이 하실래요? 함께하면 더 재밌다. 같이만 또 다른 세계, 테라클래시. 자네 지금 뭐 하고 있나? 어, 회장님. 업무를 보고 있었습니다. 휴대폰 보고 있었잖아. 거래처의 문자를 가로로 들고 있던데. 가로로 보내고 있었습니다. 내가 자네 휴대폰 좀 봐도 되겠나? 회장님, 그럼 솔직하게 말해봐. 제가 가르쳐 드렸습니다. 테라클래식이라는 게임입니다. 제가 같이 하자고 죄송합니다. 아니, 전 게임을 한게 아니라 스트레스 풀어야지. 산하고 고생 많잖아, 다들. 책임져야 할 것들은 점점 많아지고, 정말 내가 잘 살고 있는 건지 도대체 누굴 위해 사는 건지 고민도 많을 거예. 나도 아직 그런데 다 이해할 수 있네. 감사합니다. 우리 차 부장이 아주 배기넘친 팀원을 도왔구만. 테라클래스 나도 한번 해봐야겠어. <laughs> 같이 하실래요? 전 딜러예요. 팀에서 최고의 공격력을 자랑하죠. 저는 탱커 최전방에서 방어를 담당하고 있습니다. 다들 뭐 하십니까? 회장님이랑 게임 안 하실 거예요? 테라클래식은 역시 회사에서 하는 맛이죠. 빼먹을 거야? 나 없으면 너희는 다 죽은 목숨이야! 다들 지금 게임하고 있었나? 당연하죠 부장님과 함께라면 저희는 뭐든지 함께 할수 있습니다, 회장님 야! 같이 하실래요? 함께하면 또 다른 재미 테라 클래식 지금 다운로드 받으세요.